우상호는 더 나은 서대문을 위하여 열심히 뛰겠습니다. 첫째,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교육의 중심 서대문에 걸맞게 서대문구형 혁신학교를 도입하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친환경 무상급식 국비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주민이 만들고 꾸려가는 생활친화적 작은 도서관을 확대하겠습니다. 둘째, 청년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대학 등록금을 오십 퍼센트로 줄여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겠습니다. 대학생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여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서대문구 공공대학 기숙사 설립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이사 오고 싶은 서대문을 만들겠습니다. 임기 중 유치한 서부산 경전철 사업을 신속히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아현 고가도로, 서대문 고가도로를 철거, 쾌적한 서대문 교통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뉴타운에 대한 해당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신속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공영주차장 확보 등 현대화 사업으로 영천시장을 모범 재래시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소규모 노인복지센터를 각 구역별로 건립해 서대문의 복지 수준을 한 단계 올리겠습니다. 방범 씨씨티비의 확대 설치로 안전한 서대문을 만들겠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대하여 젊은 부부들의 고통을 분담하겠습니다. 독립문 공원 근처에 오래된 파출소 건물을 철거해 상시 우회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를 위한 희망의 시대, 우상호가 열겠습니다. 야권단일 후보 기호 이 번 우상호.